사실은 에이아이의 방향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아주 쉬운 거부터 에이아이가 뭡니까?
네. 사실은 에이아이의 방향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네.
하나는 이제 인간의 수준을 대체하겠다. 인간을 대체하는 수준의 뭔가를 만들어 보자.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꿈이죠.
네.
예전에 그리스 시대부터 이게 그 우리에 맞는 인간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존재를 만들어 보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 이거는 이제 오십 년도부터 시작해서 존 맥카피 교수의 흐름을 쫓아가는 쪽이에요. 또 하나는 아이에이라고 하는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지능을 강화하겠다라는. 근데 지금의 대부분의 에이아이라고 하는 인공지능이라는 것은 특정한 영역에서 굉장히 전문적인 지식과 판단을 할 수 있고 인간의 수준을 과 맞먹거나 아니면 그 능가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현실적인 솔루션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뭐 인식을 한다든가 패턴을 한다든가 어, decision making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 대부분 사실은 아이에이 쪽이에요.
음.
근데 이제 섞어서 그냥 AI 그러는데, 그래서 굉장히 대주류는 인간의 지, 지능적인 지적인 활동을 도와주고 강화하는 이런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것들이고, 또 일부의 굉장히 도전적인 사람들은 인간을 넘어서는 수준을 도전하겠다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가 섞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은 이제 어 뭐랄까 우리가 얘기하면은 대부분은 인간의 능력을 강화하고 지원하고 도와주는 이러한 형태의 소프트웨어들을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에이아이는 아이에이다.
현재는 대부분은 아이에이다.
Intelligence Augmentation. 예.
예, 예. 근데 이제 나눠본다면 그렇게 나눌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네. 아.
예.
뭐 정의를 거의 다 비슷하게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요.
예. 네.
뭐 제가 달리 정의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근데 사실 지금 에이아이라고 하기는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 대다수의 기업들이 하고 있는 기술들이나 이런 걸 보면 예전부터 많이 하던 머신러닝을 주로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에이아이가 붕 뜨게 된 것은 머신러닝 중에 딥러닝이라고 neural network를 굉장히 강화한 게 있는데, 그런 딥러닝은 머신러닝의 일부고, 그리고 이 머신러닝도 인공지능을 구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음. 음. 방법론 중에 하나다.
뭐 예전에 하셨던 뭐 인- 전문가 시스템이라든가 다른
예, 예, 예.
음.
시스템들도 있거든요.
네.
근데 요즘 머신러닝 중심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기술적인 레이어로는 에이아이가 이 전체를 다 감싸는 우산과 같은 역할이고, 그 안에서 요즘 주류는 머신러닝, 그 안에서도 딥러닝이 가장 기술적으로는 리딩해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술적으로 되게 쉽게 서-
근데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할 때 조금 근본적인 생각을 해야 돼요.
네.
지능이란 무엇인가 과연? 인텔리전스라는 걸 우리 뭐라고 봐야 되는가를 알아야 되거든요. 인텔리전스라는 건 by definition 어떻게 하고 있냐면 세상에 대한 어떤 모델을 갖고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얘기해요. 그것을 우리가 인텔리전스라고 정의를 합니다, 보통.
네.
그래서 세상을 어떻게 모델링 할 것인가, 그것을 지식으로 하던 아니면 어떤 다른 프레임워크로 하던 모델링을 하고 주어진 문제를 알아야죠. 문제가 뭔지를 이해하고 그 문제를 해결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해결 방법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 방법에는 딥러닝을 할 수도 있고 좀 더 고전적인 머신러닝을 할 수도 있고 또는 지식의 룰에 베이- 룰 기반의 어떤 방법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딥러닝만이 에이아이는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인지적인 거, 그러니까 어, 본다든가 이미지를 인식한다든가 소리를 듣는다든가 최근에 들어와서는 번역을 한다든가 하는 분야에서는 딥러닝을 사용하는 방법이 훨씬 더 성과가 좋기 때문에, 훨씬 더 뛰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세상에 있는 많은 데이터 갖고 있는 패턴을 파악하고 패턴을 인식하는 문제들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네.
그런 문제들은 이제 거의 해결을 한 거 아닌가라고 보고 있어요. 인간 수준에 도달한 정도까지는. 그래서 이미지를 인식하고, 근데 뭐 하지만 그 이상의 어떤 상황을 파악하는 건 아직 멀었어요. 그건 나중에 가서 더 얘기할게요.
알겠습니다.
네.
네.